수고하셨습니다.
좀, 좀 앉으세요.
네.
네, 앉으세요. 이렇게 젊은 스님이 화엄사 강백도 지내시고 그런 훌륭한 스님이신데 사제님인데 그 강사할 때만 한두 번 얼굴을 뵀습니다. 아, 그런 스님이 갑자기 이렇게 가셔서 많은 신도분들이 섭섭하지 않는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에, 이 죽음의 세계라고 하는 것은 마치 잠자자, 잠자다가 꿈꾸듯이 간대요. 꿈꾸듯이. 흔히 이제 꿈을 꾸보신 분들은 대강 다 알 수가 있는데 몸뚱이는 여기다 눕혀놓고 뭐 꿈꾸면서 부산도 갔다 서울도 갔다 그러거든. 그런데 그때 몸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완전히 영혼하고 이탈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몸은, 몸도 마음도 부산가 가 있는 거예요. 예. 여러분들이 꿈을 꿀 때 흔히 몸뚱이는 내가 여기다 눕혀놓고 마음만, 영혼만 부산 가고 서울 간다 이렇게 생각하신지 몰라도 꿈을 꾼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몸뚱이하고 아무 상관없이 몸뚱이하고 똑같이 영혼도 부산 갔다 서울 갔다 합니다. 그렇게 가는 거예요. 예. 그게 이제 그 선악 시비로 그 생활하다 보니까 그거 연연심으로 하다가 계속 그런 생활만 습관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 윤회를 면치 못하는 거라. 예. 사실은 지금 이렇게 보고 듣고 말하는 그 마음이 그 생사가 없고 시비도 없고 선악도 없고 그런 마음인데 그것을 알지를 못해서 우리 중생들이 늘 날마다 부처님하고 같이 자고 아침에 부처님과 같이 일어나지만은 날마다 또 쓰고 있지. 이렇게 보고 듣고 말하고 쓰고 있으면서도 그 생사 없는 그 마음을 알지를 못해서 부처님께서 이 부처님 법을 내놓은 거예요. 예. 부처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중생의 번뇌 망상을 치료하기 위한 병원 같습니다. 병원.
무슨 얘기인지 알아듣겠죠?
네.
부처님은 의사예요. 의사. 그리고 뭐 관세음보살, 문수보살, 지장보살은 전부 다 간호사들이라. 간호사들. 흔히 다른 종교에서 그 저 우리 기독교는 아이 그 여호와 예수님 하나뿐인데 왜 그렇게 복잡하게 뭐 거기는 석가모니불, 아미타불, 뭐 이 비로자나 부처님, 뭐 부처님 이름도 많고 또 보살도 무슨 놈의 보살이 그거는 그냥 마리아 같이 한 사람뿐인데 여기는 뭐 지장보살, 문수보살, 관세음보살. 너희들은 그 단과병원이다. 단과병원. 여기는 종합병원이야. 종합병원. 못 고칠 병이 없어. 무슨 얘기 알아듣겠죠?
네.
네? 그리고 여기는 문수보살도 지장보살도 관세음보살도. 결과적으로 그런 보살들이 있고 그런 부처님이 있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고 듣고 말한 그놈이 본래 생사가 없는 것을 깨닫기 위해서 부처님이 이런 법을 내놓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환자가 있으니까 부처님이 의사도 되고 병원도 짓고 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. 환자가 없으면은 뭔 의사가 있을 필요도 없고 병원이 있을 필요가 없지. 그런데 중생의 병을 다스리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이 말이지. 예. 그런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와서 업장 여기다 소멸하고 이런 큰 스님이 계셨던 자리에 뭐다 이렇게 많은 신도들이 와서 이렇게 이 부처님 경전 읽고, 사실은 이렇게 천수경 같이 하고 조성 예불 드리고 관세음보살, 문수보살, 예? 지장보살 찾는 그 마음이 본래 생사가 없는 줄을 깨달으면 되는 기라. 어렵지 않아요. 뭐 어디가 딴 데가 있으면은 그냥 뭐 그냥 빌려온다든지 하긴 어렵지. 그런데 자기가 늘 짊어지고 다니는 얘기 아닌가. 날마당 쓰고 보고 듣고 말하고. 그놈이 본래 생사가 없다니까. 그리고 금강경에 응무소주 이생기심이라고 아마 금강경 외우면서 많이 들어봤죠. 그건 뭐 다른 얘기가 아니요. 이렇게 보고 듣고 말한 놈이 본래 주소도 없고 생사도 없는 놈이다 이 말이요. 간단하게 얘기해서. 주소도 없고 모양도 없고 역사가 없어 또 그놈은. 그 빈 마음으로 사, 이 마음을 내되 응무소주 이생기심, 주소가 없이 나온 사람, 뭐 열여심이 없이 나온 마음, 그것은 깨달은 사람이에요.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낼 때 전부 다 이유와 까닭이 있어. 나름대로 전부 다 거기다 이유를 붙이고 까닭을 붙이니까 중생이다 이 말이요. 다른 거 없습니다. 그 열심히 염불하고 그 기도하면서, 예? 자기 자성을 깨-, 깨닫기를 바라고. 그 나옹 스님이라고 계세요. 나옹 스님이 무학대사의 스승이라. 스승인데 천삼백이십 년에 경상북도 영덕에서 났어요. 그래가지고 일찍 출가를 해가지고, 어, 수행을 많이 해서, 어, 중국에 가서 지공 스님이라고 한 스님, 인도 스님을 만나갖고 법을 이어온 그런 큰 스님인데, 무학대사를 비롯해가지고 천여 명이라고 하는 많은 제자를 거느렸습니다. 그 스님이 자기 상자한테, 자기 제자한테 예, 수행의 지침서를 써주는 글이 있어요. 내가 다 외우고 있습니다. 예, 외우고 있는데, 염기 연멸이 위지 생사다. 생각이 일어났다 멸했다 한 것이 생사다 이 말이에요. 우리는 뭐 이 몸뚱이가 태어나고 이 몸뚱이가 없어지는 것만 생사라고 알고 있는데, 사실은 몇 조나 되는 많은 세포가 날마다 수만 수천이 죽었다 살았다 하니 단 일 초 전도 이 몸이 내 몸이 아니. 생각이 일어났다 멸한 것이 생사라. 당 생사지제 수 진력제기 화두어다. 마땅히 생사할 때 생각이 일어났다 멸했다 할 때 모름지기 온 힘을 다해서 화두를 들지어다. 관세음보살 한 사람은 관세음보살을 열심히 하고, 이목구 한 사람은 이목구를 열심히 해라. 그 화두가 일념으로 됐을 때 그것을 갖다가 적이라 한다. 뭐 대적광전 할 때 해인사 가면 대적광전 가죠. 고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 새가 울음소리가 안 나고 물소리도 안 나고 바람소리도 안 나가 그것이 고요한 것이 아니고, 일념으로 화두를 턱 들고 모든 다른 생각이 들어오지 아니할 때 그것이 고요하다 그랬어요. 또 어떠한 경계가 오더라도 그것을 매각하지 않, 잊어버리지 않는 것을 영이라 했다고. 영가할 때. 아. 이런 강령이 무계무자발이라. 무너짐도 없고 잡스럽지도 않아서 여시 용공하면 화두 일념으로 탁 들어가지고 어떤 경계에도 팔리지 않고 일념으로 그렇게 들었을 때를 적이라 하고 영이라 한다 이 말이에요. 이런 경계에 들면은 불일승지 며칠 안 가서 성불할 것이다. 그랬거든. 그런 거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관세음보살, 뭐 그냥 복잡하고 시끄럽고 할 때는 그냥 관세음보살 제일 쉬운 것이요. 관세음보살. 관세음보살을 어떤 기도하시는 분들이 그 어떻게 기도를 해야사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냐고 나한테 물는 사람들이 많아. 그런데 관세음보살 한 사람은요, 지장전에 가나 저 무슨 대웅전에 가나 무슨 뭐 문수전에 가나 관음전에 가나 어디 가든지 관세음보살만 해야 돼. 헐라 한 가지만 해야 한다고.
그런데 문수전에 가서는 문수보살하고 관세음보살을, 관음전에 가서는 관세음보살하고 지장전에 가서는 지장보살. 그러면 그 기도가 물론 그 말에 걸리지 아니한 수행이 잘된 스님들이야 걸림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겠지만은, 아, 이거 말에 걸린 사람들은 그 말을 그 우물 파다가 만 것이요. 샘물 나오기도 전에. 그래 되면 안 돼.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한 사람은, 아미타불 한 사람은 자기가 어떤 환경에 가든지, 뭐 어디 성당에 가든지 교회에 가든지 어디 가든지 자기가 하던 것을 열심히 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. 그 공력이 쌓이는 거야. 예. 그 이제 마인드 컨트롤이라 해가지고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못 하거든. 그렇잖아요. 맨 무슨 바깥에 뭐 인연에 끄달려 가지고 무슨 뭐 정업에 끄달려 또, 또 여자분들은 끄달려 가지고 맨날 뭐 일거리가 그냥 나이가 많으면 더 덜어질 줄 알았는데 나이가 많으면 더 많아져 버려. 그것이. 그게 중생사냐. 보면 알지 뭐. 수억 명 보살님들이 신도들이 와가지고 그 기도하는 법 이런 거 다 물어. 그런데 그런, 그런 것에 관계함이 없이 오직 일념으로 삼매경에 들어야사 그래도 수행한답시고 마인드 컨트롤 할 수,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다. 그 말이에요. 무슨 얘기 알아듣겠죠?
네.
그게 로켓가 뭐 그냥 지구를 그냥 돌 때 힘을 되게 기르거든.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에가 모르는 사이에 대기권을 벗어난다 이 말이에요. 마찬가지로 관세음보살을 오래오래 불러서 일념으로 관세음보살이 됐을 때 그 힘이, 그 힘으로다가 우리 생사의 어떤 그런 카테고리 속에 윤회를 갖다가 단숨에 벗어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에요. 아시겠어요?
네.
문수보살하고 지장보살하고 무슨 석가모니로 이런 여러 가지 하면 안 돼. 아시겠어요? 어떤 사람이 무슨 저 뭐 천수경에 뭐다 이름이 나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그 천수경 그 다라니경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십만 독을 했대. 그래가지고 물 위로 걸어가는 그런 신통력을 얻었어. 상자도 그렇게 오래 해가지고 물 위로 같이 따라서 신, 시자가 걸어가는데 나모라가 빠져버렸어. 그 경전 가만히 보니까 그 앞에 간 스님한테 스님 스님 저 그 나무라가 빠졌는데요. 그렇게 응 빠져버렸어. 그러니까 물속으로 들어가 본 거야. 그건 무엇을 얘기하냐 이 말이에요. 그것은 설사 삐뚤어지게 그렇게 응답하더라도 일념을 저버리고 나무라가 빠졌어. 그러니까 그 생각, 그 번뇌망생 그놈 때문에 그냥 빠져버려. 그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. 염불하는 요는 어쨌든지 일념으로 해야 된다. 일념으로.
예. 여구두연처럼 머리에 불 났을 때 불 끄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 하는 거예요. 일타스님 해인사에서 우리 같이 살았어요. 일타스님. 아시죠? 일타스님 얘기 들어봤어요. 일타스님은 한 호흡에 백여덟 번 해라. 관세음보살을. 한 호흡에 어떻게 여덟 번, 백여덟 번 할 거예요. 그러면 조금만 어쩌면 딴 생각이 들어와가지고 뭔 번뇌, 관세음보살 입으로만 하고 있지 별놈의 생각이 다 들어와. 오직에서 부처님께서 그런 법을 내놓거든요. 그런 것이니까 이거, 이거 언제 면할 것이요. 금생에 이런 법문이라도 듣고 이런 큰 스님들이 뭐다 살았을 때 법문 듣고 생사해탈해가지고 윤회를 벗어나는 거예요. 그러지 이런 말도 듣도 못해. 누가 해줄 것이냐 이 말이에요. 걸음걸음이 생사가 없는 것이다. 조실스님, 정강 조실스님께서는 지무생사하고 생사 없는 것을 알고 증무생사하고 생사 없는 것을 증득 깨달아 얻은다 이 말이에요. 용무생사라 생사 없는 것을 막 쓴다고 했어. 그럼 걸음걸이 생사가 없어요. 조사스님들은. 그런데 우리는 그냥 걸음걸이가 전부 다 생사거든. 그렇잖아. 오늘 제가 이 제 뭐 참석하려고 온 것도 아니고 각일수자가 비행기표 가려면 갑시다. 그래서 그냥 우연히 왔는데 제가 이렇게 의식도 같이도 못하고 간단히 이렇게 와서 뵙게 돼서 대단히 죄송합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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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우리, 우리 화엄사 경영 어르신 일어나시죠?
예. 오늘 저 강령, 네. 각, 여, 강문 스님이지? 강문 스님.
네, 강문.
아주 극락세계 가셨을 거예요. 볼 것도 말 것도 없이. 예.